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현입니다. 오늘 뒤돌리기, 어, 천천히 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당구. 여기서 세게 치면 돼요. 근데 세게 치면 포지션이 좀 쉽지 않죠. 그래서 그럼 이걸 천천히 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우리가 보통 여기서, 여기서 치는 거기 때문에 빵 때리지 않으면 거리가 멀면 밀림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밀리기 때문에 천천히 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러면 밀림 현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는 없을까? 그러면 단계를 우리는 짧게도 잡고 길게도 잡지 않습니까? 삼 단계로 가는 거예요. 삼 단계로 가면 여기서 자 기다렸다가 때렸어요. 그럼 여기서 때리는 거와 여기서 때리는 거는 길게 잡았다는 거는 수구의 당점이 많이 필요할 때, 예, 많이 필요할 때 길게 잡는 것인데, 회전이 많이 필요할 때도 길게 잡지만은 회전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 때도 길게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왜? 어차피 여기서 부딪힘으로, 부딪힘으로 보세요. 아, 기다렸어요. 천천히 쳤는데 수구의 힘을 보시면, 자, 그냥 부딪히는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단계는 조금 얇았네요. 조금 두꺼우면 자, 이쪽 라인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어떨 때 쓰느냐? 우리가 보통 칠 때 치면은 조금 세다, 회전을 많이 잡아야 된다, 회전을 많이 줘야 된다, 똑같은 원리겠죠. 여기서 자, 뭐 세게 칠 것도 없어요. 자, 가는 힘이 있으니까 부딪히는 힘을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딱 내가 쳤던 거를 여기 길게 잡고 저 그냥 눌러요. 눌렀는데 여기 길으니까 일적구하고 부딪힘이 벌써 어때요? 부딪힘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천천히 칠 수 있고, 그러면 이렇게 포지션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회전을 많이 많이 필요할 때도 삼 단계를 잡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세게 치지 마시고 그대로 기다렸다가, 모든 거는 기다렸다가, 음, 아주 세게 치는 거 빼고는, 자, 적구를, 수구를 맞힐 생각을 하지 마세요. 수구는 없어. 이건 없는 거예요. 적구를 맞히세요. 적구를. 자, 사십 퍼센트 오케이. 삼십 퍼센트 오케이. 자, 삼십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를 딱 잡고 무회전.
자, 어때요? 그대로. 어. 그리고 이렇게 잡는 이유는 다음 공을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빵 쳤을 경우에는 어떤 공이 쓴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왕이면 두 개나 세 개를 칠 수 있는 그런 힘 조절을 할, 하는 과정으로 한번 가보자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잘 치, 잘, 더 조금 더 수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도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조금 잘못 치면 힘이 셀 수도 있고, 예, 셀 수도 있고 실수할 수 있는 요인이 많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공을 잘 치자가 아니에요. 공을 잘 치, 잘 쳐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내가 이 공을 조금 잘못 치더라도 내가 이 공을 대하는 자세의 목적이 정확하다면 여러분들도 쳐보세요. 연습을 해보시면, 자, 길게 잡으세요. 기다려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쟤한테 힘 주지도 말고 뭐 뭔가 하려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예. 이렇게 천천히 쳤는데도 충분히 공이 힘 조절까지 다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떨까요? 이 공을 하나를 쳐도 어, 이걸 얇게 쳐야 돼. 얇게 쳐서 코너로 와야 되는데 어, 천천히 치고 싶어요. 그러면 회전이 안 먹어야겠죠. 그럼 이것도 무회전으로 이렇게 삼 단계를 놓고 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 더 유리하다는 거죠. 쉽진 않네요. 자, 톡 한번 쳐볼게요. 요건 일부러 톡. 어. 저기서, 여기서 살짝만 끌렸다가 오자. 어. 세게 치면 포지션이 없으니까 톡. 어우, 너무 얇았네요. 그만큼 얇은 거예요. 요, 얘를 조금만 두껍게 쳤으면 포지션까지 같이 잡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얇게 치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됐지만, 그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음? 이왕이면 이 공을 쳐도 내가, 어, 포지션을 염두하고 살짝 톡. 너무 얇았네. <laughs> 그래서 치다 보니까 옆으로 갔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리를 활용해서 치실 수 있다면 이렇게 있어도, 어, 빵 때리는 게 아니라 모든 공은 이렇게 있으면 때려야겠죠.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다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은 때리는 거 아니면 누르는 건데 누르는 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누르는 건 거의 포지션입니다. 보세요. 그대로. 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기다렸다가 한 방에. 이거 여러 번 해봐야 소용없어요. 여러 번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치는 데만 헷갈려요. 지금은 다 그렇게 하고 계시죠? 이렇게 재서 빵! 임팩트를 줘야 된다. 임팩트를 주지 마세요. 그냥 이 거리로 활용을 하세요. 거리로. 힘이 필요한 건지 안 필요한 건지. 음. 그냥 맞추기만 하시면 두께가 아주 잘못지만 맞지만 않, 않는다면 무조건 여러분들이 포지션까지, 어, 일부러 포지션 보려고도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음, 기다렸다가 힘 다 빼고 적구 내공 저 일적구로 천천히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 포지션이 되고 힘 조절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집니다. 이렇게 될, 여러분들이 지금 저하고 폼을 똑같이 잡으시면 똑같이 돼요. 얇, 얇게 치기는 좀 부담스럽죠. 자, 꾹 눌러. 이것, 이건 이제 짧게 잡습니다. 눌러요. 깊숙이. 왜? 쟤한테 힘을 좀 줘야 되니까. 멍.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얇게 치면 되죠. 예? 그러면 이제 회전이 많이 필요 없잖아요. 짧게 잡는 거예요. 얘는 하나, 둘, 셋. 나는 two point 바로 그 근처. 그러면 거기 가는 두께, 어, 몇 프로? 어, 이십오 퍼센트? 오케이. 그대로. 어. 공을 치지 마시고 쟤를 눌러요. 쟤를. 내 공은 이제 없어요. 쟤를 이렇게 누르시면, 어, 두꺼웠어. 엄청 두꺼웠네요. 이게 잘못됐죠? 보세요. 여기서 두꺼웠던 거예요. 근데 이게 두껍지만 않으면 얇게, 좀 더 얇게, 아까하고 약간 틀리네요. 자, 그냥 포지션인 거예요. 그냥. 예. 그러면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맞추기만 하시는 거예요. 예? 공이 있으면 이거는 이제 포지션이 안 되죠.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포지션이 돼요. 그러면 이것도 탁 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몇 프로? 오 퍼센트? 오케이, 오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놓고 저 내공 보지 마시고 일적구를 그 오 퍼센트를 맞추세요.
그러시면 수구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오게끔 돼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짧게 쳐야 돼? 그러면 여기서 어, 길게 치, 칠 수도 있고 짧게 칠 수도 있는데, 짧게 치면 이렇게 맞고 얘는 올라가면 또 포지션이 되죠. 길게 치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 일적구는 세게 쳐야 되는데, 그러면 그대로 짧게 잡고, 이거는 완전히 뭐 가까우니까 힘이 필요 없죠. 일적구만 힘이 가면 되니까요. 자, 그대로 놓고 때리는 거예요. 좀 얇았네요. 예, 좀 얇았어요. 그 이거예요. 얇으, 좀 얇으면 여기, 요 좀 두꺼웠으면 여기로 갔겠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다 포지션이에요. 실패를 해도 포지션의 형식은 다 갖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공을 했을 때는 이 볼이 브릿지 잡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수구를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적고 힘 조절하기 위해서 적고 땅. 예. 얘가 여기 맞고 다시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지금 좀 얇았어요. 그죠? 키스가 나려고 그러고. 요 얇은 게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서 아하, 얘를 좀 두껍게 쳐야 되는구나. 왜? 여기서 가는 것보단 여기, 여기, 여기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이거는 자신 있게 그냥 어, 일적구를 이렇게 자신 있게 치면 이게 세요. 빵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두 개 다 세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치실 때 짧게 잡는다는 건 뭐냐? 우리가 다 폼으로 하는 거야. 자, 기다렸다가 때려. 그러면 더 이상의 힘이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적구에, 적구에 필요한 만큼의 힘의 거리를 잡았기 때문에 땅 때리면 적구의 힘이 다 갔어요. 수구는 여기 와서 겨우 맞을 힘 정도. 어? 여기 보세요. 힘이 없죠? 그러면 아, 일적구의 두께만 정확하게 맞추고 내가 당점만 정리한다면 이건 전부 다 포지션인 거예요. 어. 몇 번 쳐보면, 자, 무회전. 몇 번 쳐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 힘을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이렇게 오면 무조건 이건 포지션이구나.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럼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공을 치실 때 이 공을 땅 쳐서 어디 가는지 모르는 게 아니라 조금 쉽지 않더라도 저를 또 눌러요. 얇게는 포지션이 안 되니까 누르면 한 이십 퍼센트 꼭 눌러요. 꼭. 어우, 너무 두껍네.
그래서 이 치는 두께, 힘은 거의 정해져 있고요. 두께 차이도 너무 잘못 치지만 않으면 비슷한 언저리에만 치면 전부 다 포지션 형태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쉬운 공이었을 때 이게 일 점짜리가 아니다. 음, 요런 어떤 부분에 있을 때는 찬스볼로 완벽하게 활용을 하는 어떤 그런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실력 많이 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